이태.
파니.
파니님, 오늘은 어디를 가는 거죠?
아, 네, 오늘은 저기 <clears throat> 거기 동구에 있는 현대자동차의 그랜저 시승을 하러 갑니다.
아니, 시승 도대체 몇 번이나 하는 거야? 아니, 계약했잖아.
해도 세단을 한번 타봐야지 또.
그러면 계약해가지고 세단 하나 다, 세단 좋으면 세단으로 바꿀 거야?
세단을 일단은 한번 계속 고민해봐야지 아직은.
뭘 고민을 해. 이미 계약하면 끝난 거 아니야?
아니야, 아직까지는. 식 올리고 들어가봐야 한다고 그런 거지.
치.
네.
아니, 어제 저녁 좀 먹고 오늘 아침에 또 양배추 먹었더니 좀 살 좀 빠진 것 같아. 턱선이 좀 보이는 것 같은데. 기분 탓.
진짜 빠졌을 수도 있다.
아예 기분 탓이야. 아, 붓기가 빠졌을 수도 있다. 붓기가.
응.
그동안에 또. 근데 나 아침에 많이 부었던데. 아, 몸이 지금 피곤해가지고.
어. 보여?
아니, 저기 현대인데 없어졌는데?
아, 그래?
어. 저기 다른 데로 옮겨진 거 아니야? 저기 말고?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일단 저기 여기 들어가서 생각을 좀 해보자.
어허. 어. 여기로 적혀있어. 여기를 찾아왔어, 이게.
동구 중앙대로.
1층이네. 협성 웨딩 뷔페 맞네, 거기 아까. 1층 맞네. 아까 협성 뷔페대로 적혀있던데, 협성.
그래서 오늘 그랜저 그 전기차?
네.
어때요?
어?
시승하러 가는 소감이 어때요?
아, 이제 시승을 여러 번 해보니까 사실 설레임은 많이 없어졌고, 그냥 <laughs> 타면 타는 거지.
아,
한번, 어떤지 한번 타고 한번 그래도 세단이랑 비교를 해보고 싶어.
어떤지 보는 거야?
확실히 이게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 싶으면 취소는 안 하겠지만 일단은 한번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도 한번 비교해보고 싶고.
이러다가 차 못 사는 거 아니야? <laughs> 10년 뒤에 사는 거 아니야?
일단 계약은 해놨으니까 그래도 뭐 사긴 살 건데 그래도 한번 저기 있네.
아, 저기네, 저기네. 아, 나는 밖에 봤다.
야, 그러니까 찾기가 힘들었네.
응.
와, 좀 괜찮지 않나? 유광이라서 더 셀프겠다. 야!
어.
아, 근데 난 안 되겠다, 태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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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거 봐봐.
<laughs> 어떡해.
<laughs> 누워서 가야겠는데 거의?
아,
이게 어쩔 수가 없다.
아, 이 세단 안 되는 거야, 이렇게 되면? <laughs>
난 세단 안 되겠다 이제. 아, 이게 높이 있었나?
괜찮아, 그 정도면 운전이 돼?
아, 그래도 약간 머리 정전기 때문에 머리 계속 일나는 것 같아.
그래, 설마.
나 상체가 긴 사람은 좀 비추입니다.
음,
<laughs> 야, 아, 다 열지 마.
오늘 날씨는 흐리고 최고 기온은 14도예요.
이 협의를 봐야 되는 거야, 어떻게?
<laughs> 협의를 봐. 타협을 잘해, 둘이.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아, 근데 시동 걸린 거야 지금? 하이브리드다 이런 거.
모르지, 모르지, 난. 하이브리드라고?
응.
전기차라며.
하이브리드 전기차 아니야 이거?
아, 그래?
응.
그, 전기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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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바로 이거.
아, 넓다, 생각보다.
엄청 하다 느낌이.
세단 느낌. 뭔가 좀, 시야가 좀 좁긴 좁네.
와, 맞지? 이게 확실히 SUV 타다가
어, 어.
아, 좁아도 뭔가 좀 품격 있네.
아, 이게 좁아. 뭔가 긴, 앞이 뭔가 긴 느낌이네.
어, 맞아. 시승이 그래도 좀 해볼 만한 게 여기 사고 나도 그래도 10만 원만 내면 보험 처리가 다 되거든.
음,
그게 좀 이렇게 우리가 보통 SUV 타고 다니는 사람들은 이런 세단 타고 다니면 약간 겁먹는다고.
음.
그래도 그런 안심할 구다리가 있으니까 안심하고 타시라.
확실히 뭔가 좀 시야는 좀 뭔가, 조금 답답한 느낌이 있네.
답답하지 좀. 이게 SUV 타면 어쩔 수 없다 세단.
중앙대로 일반 도로로 안내.
아, 이거 paddle shift 기어 맞나?
약 300m 앞
여기
패드시 기억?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Paddle shift 기어 아이가, paddle shift 아이가.
모르지, 난.
이어서 왼쪽 방향입니다.
하여튼 이게 여기 달려있는 게 그런 폐 뭐였는데
약 300m 앞
음.
여기 없으니까 쓰던 사람들
범철 교차로 방면 왼쪽
그치.
좀 뭔가 느낌 이상해.
방향입니다.
어. 기어 안 들어가는 것 같고, 막.
여기 그냥 봉이라도 설치해서 이렇게 들고 있어야 될 것 같아.
그, 손잡이처럼.
<laughs> 뭔가 불안한.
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
했어?
뭘 해?
엉덩이로?
아, <laughs> 뭘 엉덩이로 해.
어?
방구 꼈냐고?
어.
아, 안 꼈어.
뭔가 무슨 냄새지? 아닌가? 어제 약간 그런 냄새 나가지고. 아, 이거.
어제 약간 그런 데서 뭔데?
아, 근데
와, 앞에가 엄청 근데 이게 길다.
이것도 엄청.
뭔가 이 시트가 엄청 긴 느낌이다.
야, 이거 충전도 하고
거의 그냥 뭐 뭔가 좀
이것도 이렇게 깔끔하게 잘 돼 있어요, 역시.
뭔가 긴 이게 엄청 넓은 느낌인데 이게 앞뒤가 엄청.
와, 확실히 옵션은 현대가 진짜 최고다, 갑이다.
보스 스피커. 조용하긴 하다 확실히 이게 부드럽네.
확실히 밑에 흔들. 근데 산타페랑 또 난 또 느낌이 크게 다르진 않은 것 같아. 탔을 때 뭔가 이 개방감이 오히려 산타페가 좋고, 그래서 좀 부드러운 것도 같아, 산타페가 오히려.
산타페가 부드럽다고? 이게 지금 그랜저보다?
산타페도 아니 이게 더 부드럽긴 한데 그렇게 큰 차이가 이젠 나진 않는 것 같아.
어. 아, 큰 차이가 없다.
나는 이게 타면 완전 그냥 아무것도 안 느껴질 줄 알았는데,
아, 슝, 막 이런 우주선 가르, 뭐, 슝, 약간 이럴 줄 알았나 보네.
이게 밑에서 난 비슷한 것 같은데 이렇게 딱딱 진동도 그렇고.
약 200m 앞 교통속도 수직 구간입니다.
그렇네. 크게 막 드라마틱하게 뭔가 그런 건 없는 것 같아.
이어서 왼쪽 11시 방향입니다.
뭔가 구름 위에 떠 있고 그런 기분.
아, <laughs> 구름 위에 떠 있.
11시 방향입니다.
그러게, 좀 그런 것 같다. 밑에 노면이 좀 느껴지네, 생각보다.
근데 어쩔 수 없다 이거는. 근데 이것도 부드러운 것 같긴 하거든 나는.
어, 부드럽다.
그만큼 이제 산타페의 그 차도 이제 잘 잡혀서 나오는 거지.
어, 이 길은 우리 공연 끝나고 항상 갔던 길 아닌가? 집에 갈 때 갔던 길?
공연?
어.
무슨 공연했지 여기서?
우리 공연한 거 벌써 잊어버렸어요?
뭐 어디서 무엇이 되어라.
어.
그게 왜 여기 길이야?
그거 끝나고 가면은 밤에 이쪽 길로 갔어.
아 그래?
그래.
왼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길치.
근데 나 왜 기억이 안 나지? 여긴 동구인데?
밤에 와서 그래. 어, 일로 돌아서 왔었어.
아 그래?
어,
야, 나 생각이 안 난다 여기는.
일로 돌아서 왔었다.
밤이라서 그런가?
어. 뒤에가 확실히 넓다.
지금까지 진짜 얼마 안 걸린다.
근데 이 정도는 뭐, 아, 세단치고 좀 넓은 것 같긴 하다.
그치.
어,
그리고 여기가 진짜 넓게 잘 빠져서 엄청 넓어.
어.
우리 차보다 넓긴 더 넓어. 근데 이제
아, 그래? 아, 그런 것 같다.
봐봐, 이 옆에 봐봐. 이렇게 지금 태영이랑 나랑 생각보다 엄청 거리감이.
어, 어. 맞아, 맞아.
이 현대차가
약 300m 앞 시속
빵빵하네.
이런 것이 잘 만들어 이렇게 공간 창출에 진짜 기재 아이가.
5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아, 진짜 멋져. 이런 거 난 좋아. 깔끔하고 여기 다 되게 이런 것도
저거 충전되는 거예요?
되고 있는 것 같은데?
뭐지?
근데 확실히 나는 이제 차를 타면서 느낀 거지만 차는 그냥 진짜 굴러가면 되는 거긴 해. 근데 이제 거기서 나는 좀
빡빡하네.
가치관이 나는 좀 더 넓고 좀 나한테 좀 맞는 차를 사고 싶다 한 게 이제 산타페다 보니까 확실히 계약은 잘한 것 같아. 후회는 없어. 이걸 타니까 더 느껴져. 아, 이거 신차긴 한데 생각보다 그냥 차는 그냥 <laughs> 굴러가고 그냥 뭔가 부드럽고 이런 거 차이 말고는 만약 신차를 산다 하면 진짜 나한테 맞는 차를 사는 게 중요한 것 같아. 이제 정숙하고 뭔가 좀 스피드하고 이런 거는 이 세단이 더 좋은 것 같고, 근데 이제 나는 공간이 넓고 일단 우리가 패밀리카로 이제 사는 거니까 그래도 산타페 MX-5 그게 좋지 않나. 이것도 이거 이렇게 해서 이게 될걸? 와, 이거 깨알 정보. 불 이런 거는 좋아. 되게 비행기 같아 이런 거는.
근데 우리 그때 제네시스였나?
응.
제네시스 내부 보다가 이거 보니까는 좀 그냥 일반 자동차 같아.
맞지.
그냥 승용차 같아.
거기서 이제 급이 나뉜 거지.
그러니까 와, 확실히 이제
그거 완전 고급 세단이고 이거는.
옛날에 그랜저가 최고였는데.
그치, 옛날에는 각그랜저.
약 700m 앞 횡단보도 방면 왼쪽 고가차도로 진입하세요.
<laughs> 그랬죠. 몇 년생이세요?
자,
근데 색깔 예쁘다.
색깔이 이뻐. 앞에 블랙도 좋네. 우리 어쨌든 산타페도 이거
산타페.
이런 색깔이다 이거. 내가 블랙, all black일 거고 우리는 블랙 잉크 잘한 것 같다. 나 또 차 관리를 잘 못하니까 또 엄청 오염 많이 될 것 같아. 그 흰색이랑 갈색은 어쩔 수 없이 오염이 되니까, 특히 흰색은 오염이 많이 돼서 보니까 다른 사람 유튜브 보니까 계속 닦더라고 이거를.
흰색?
그리고 청바지를 절대 입으면 안 된대.
아, 이염된다고?
지금 이 청바지 이거 이제
아, 물 빠지나 보네? 어머, 시트에?
보통 그치 물이 배지 어쩔 수 없이.
왜?
그 가죽이
가죽, 그럼 가죽 클리너로 닦아야 되는 건가? 잘 안 닦일 텐데.
뭐 코팅도 하고 하긴 하는데, 그러니까 그게 어쨌든 사람이 이제 타면 때를 타는데 보통 흰색이 그
그치 뭐. 그럼 어떡해요. <laughs> 그럼 의상도 항상 고려해야 되네? <laughs> 차 탈 때.
그렇지. 아니면 그 깔을 요새는 시트 위에다 이제 까는 것도 잘 나오니까.
아, 맞네, 맞네. 그래도 그 너무 그러면 애지중지 뭐 흰색을 하는 이유가 없지 않나 그러면?
어, 어. 그러니까 내가 생각했을 때는 아, 근데 그나마 그래도 브라운 색깔 하면 생각보다 그거는 뭐 괜찮을 것 같은데 그래도 검은색 잘한 것 같아.
응,
내 생각에는 제일 깔끔하고 오래 타고.
막 타야 되니까 우리는.
난 체중 관리 좀 해야겠어. 이 보면 옆에 내 지금 시트도 자동차 여기 옆에 옆 앉는 부분 옆에
갑자기? 어,
700m
다 이게 약간
튀어나왔어?
거리에서 어린이날 구간 방면
많이 찍혔어요. 옆에. 이게
아,
좌회전하세요.
일어나면서 막
아.
체중이 많이 나갔어.
그럼 엉덩이 커진 거네?
엉덩이가 커진 거는 원래 커진 건데 그냥 무게가 많이 나가니까 좀 애들 힘들어서 그런지. 다 이거 around view,
Around view?
around view 아이가?
Around, surround라고 하지 않나?
Surround view라 해?
몰라?
Around,
아이가? Surround view야? 자동차 용어는 난 모르니까.
around view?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나도 잘 모른다.
이어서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냥 비슷한 단어 써가지고 나중에 자막 넣을 때 좀 잘 좀 <laughs> 조금 부족하더라도 이해해 주십시오.
저 때는 그거 뭐였지? 그
아, UHD?
<laughs> UHD.
약 1km 앞 우회전하세요.
UHD.
어.
오픈.
아깝다 이거.
이게 다야? 어, 다 안 열리네?
이젠 산타페가 확실히 나한테 맞는 것 같아. 이제는 그 뭐라 해야지, 세단보다는 산타페가 확실히.
앞에 이것도 보여?
이거?
앞에 그 길 내비 나오는 그거 있잖아. 그거 뭐라 그러지? 앞에 여기.
아, 보여 보여 이거. 그러니까 이게 HUD.
어, HUD. 어, 어.
HUD 맞지? HUD.
H.
허드?
허드.
진압 우회전하세요.
<laughs>
허드. <laughs>
허드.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차간거리 자기가 잡아. 봐봐.
브레이크를 안 밟았는데?
멈추지. 어. 그러니까 차간거리 4단계라고 이제 딱 이걸 보면 이제 뭐지? 이건가? 아, 이거거든.
응.
1단계는 좀 더 팍 밟는 건가? 4단계 뭐 3단계를 이제 더 조심한다는 거지. 1단계, 2단계, 3단계 있으면 3단계는 나 완전 조심할 거야 이렇게 하는 거고, 2단계는 적당히 조심할게, 1단계는 아 그냥 설렁설렁 그런 걸걸?
<laughs>
야, 이건 뭐 치트키네 거의.
아, 내 요새 주차 잘한다. 이거 없어졌다.
근데 이거 하다 원래 그냥 하던 감대로 하겠다. 좀 어지럽다. 진짜.
아, 저 하늘에서 내려다보는 거 이거 너무 신기해.
난 이거 옆에 도어 옆에 이거 없는 게 참 멋있어.
뭐?
도어 옆에 거기 보면 이게 위에 프레임이 없는 게
이거? 이거?
이거 매력 있잖아.
응.
멋지다. 여기서 음악 설정할 수 있네.
넓다.
여기도 음악 설정할 수 있고. 야, 요즘 이렇게 되구나. C형도 여기 두 개 있고. 에, 이거 뒤에 안 열리네. 산타페 열리는데. 이거 보면 항상 이거 열릴 것 같아. 우리 차 때문에.
아, 이거 안 열려?
안 열려. 와, 보스다, 보스.
아하, 아쉽네.
음악을 한번 들어봐야겠는데.
이거 좀 천장, 여기 머리 있는 데는 굴곡 이렇게 딱 있네. 머리 되는데.
아, 근데 나는 이렇게 들어간 좁빗한 이 들어간 건 불편하네.
좁빗한 들어가는 게 뭐야?
난 어깨가 크니까 이거 봐봐, 약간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
아, 이렇게 곡선이야.
응.
몸에 맞게 이렇게 돼 있는 게.
이렇게 돼 나는. 몸이 접혀 약간 안쪽으로.
아, 그럴 수 있겠다. 큰 사람들은. 아, 이거 머리 들어가는 부분이 이렇게 패였네.
이건 잘해놨는 거.
희한하다.
디테일하게 잘해놨어.
맞네, 디테일하네. 안 그러면은 머리 닿아가지고 맞지? 꽁 하는데.
근데 난 좌석이 불편하다 나한테.
자세 불편해?
이렇게.
아, 이게 뒤로 갈 수 있는 게 없으니까 못 가니까. 이것도 말려있고. 맞네.
뭔가
한참 나와있는데.
이렇게 들어.
오케이. <laughs> 그래서 각그랜저다.
아, <laughs> 얘는 각그랜저가 아니잖아.
각 잡고 있으라고. 아, 몰라. 그냥 그렇다 해라, 그냥.
좋네. 여기다 뭐 넣어야 되나?
오.
해바라기 씨랑 이런 건 아몬드랑.
<laughs> 하기 싫으면 이건, 이거 왜 빡빡해, 이거?
아, 근데 응?
이거 왜 빡빡해?
빡빡해야지.
아, 그래?
설렁설렁하면 와 이런 거 좋아.
그래도 한 번 싹 눌리면, 한 번 싹 이렇게, 아, 됐네, 이제.
이렇게.
아, 이렇게 되네.
좋아. 넓다. 아, 여기 막 골프채도 들어가고 하겠네. 저건 뭐야?
오, 여기까지 들어간다고?
여기
<gasps>
아, 이게 그건가?
뭐야?
몰라.
아, 아까 그거다.
아.
가운데 있는 거 그거.
와, 엄청 많이 들어가네. 깊네.
엄청 깊다.
이것도 열어볼까? 아, 여기도 또 있네 밑에.
어.
원래 옛날에 이런 데 스페어 타이어 이런 거 넣고 했었는데. 이 안에 있나?
오, 안에
와, 넓다. 넓다, 넓어.
어, 트렁크 넓다 진짜. 오, 생각보다 넓다 트렁크.
아, 이 자동 딱 잡고 있는 거 좋다.
와, 앞에가 진짜 넓다. 크다.
크다. 지금
이거 뭐 열면 뭐 알아?
모르지 그냥.
<laughs> 근데 왜 열어봐.
그냥 색깔별로 깔끔하게 잘 돼 있네. 여기 주황색, 검은색. 이 뭔가 검은색에서 주황색이 들어오는 거 뭔가 더 이뻐 보인다 이거.
뭐 <laughs> 이뻐 보이라고 한 거야?
뭔가 깔끔하게.
와, 뭔가 엔진 되게 뭔가 많다. 열어봐도 돼?
열어봐도 되지 이거. 내가 여기 뭐 부품 빼는 것도 아니고.
<laughs>
이거 세게 닫은 거야 이제. 이렇게 닫힌 겁니다.
이거 알고 보면 막 자동으로 닫히는 건데 손으로 닫은 거 그런 거 아이가?
아, 그건 아니.
이거 트렁크 연결. 트렁크랑 연결돼 있습니다. 김기사 운전해.
네. 초록색, 에코 초록색, 친환경, 스포츠, 불꽃, 열정, 스포츠, my drive 보라색, 사이코패스.
<laughs> 사이코패스가 왜 나와?
자, 스포츠로 한번 가볼까? 아 했는데 50km만, 시속 50km. 아, 50km. 아, 시속 50km.
자, 지금 그랜저를 <laughs> 시승하고 있는 소감이 어떻습니까?
그랜저 시식하고 있는 소감이 아주 맛있습니다.
<laughs>
이제는 확실히 취향이 갈린 것 같아 나한테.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약 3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여러 번 시승해보니까.
이젠 정확히 그냥 SUV고 산타페 사고 싶다.
단속 구간입니다. 이어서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나한테 맞네.
음,
구간입니다.
몰라, 나중에 전기차 나오면 또 전기차 살 걸 이 생각할 것 같긴 한데, 그 쉐보레 이쿼녹스 나오면 한번 타보고 싶다.
음.
전기차.
이건 뭐야?
이거 이 현대 H 그 모스 보올걸?
모스부호?
어.
모스부호 거기 왜 있어?
뭐 현대마크 넣는 대신에 이제 이거 넣는 거지, 깔끔하게.
어때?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별로다. <laughs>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
시야가 넓네, 확실히.
시야는 역시 SUV다. 우리 차 또 타잖아. 이 타면 또 뭔가 정감이 간디.
어. 아, 타던 차니까.
그리고 이거 기어 노브.
<laughs> 그랜저 시승해본 소감이 어떻습니까?
그랜저 차는 좋은데 제 스타일은 아니다.
음.
저는 약간 SUV처럼 듬직한 차가 좋습니다. 가족 차로 탈 것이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일단 지금 계약해둔 산타페를 살 것 같고요. 산타페를 한 번 더 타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laughs>
계약 전과 계약 후는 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뒤에 우리도 넓네.
넓어 넓어. QM5도 잘 나왔어 차.
어. 이태
파니
끝.
시승 잘했어요. 정말 속잘하고 싶어.
뭐 하고 있어요?
지금 21일 날 독백 프로필을 찍는데 그거 대사를 좀 외우고 있습니다.
벌써 다 외웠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다 외워야 되는데 더 술술 나오기 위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술술 나올 때까지 외웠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태경 씨 하는 거 제가 잘 지켜볼 테니까 두고 보십시오.
<laughs> 음.
저는 그리고 두 개 합니다. 두 개.